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하고 풍성한 머릿결을 위한 비결을 찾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혹은 스트레스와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인해 탈모나 모발 약화로 고민하시는데요. 사실 우리 머리카락의 건강은 유전적인 요인뿐만 아니라 우리가 매일 먹는 식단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답니다. 혹시 내가 무심코 먹는 음식이 내 머리카락을 얼마나 건강하게 만들어주는지 혹은 혹시나 해치고 있는 건 아닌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 시간은 바로 그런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소해 드리고 동시에 풍성한 머릿결을 되찾는 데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 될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의 머리카락을 더욱 풍성하고 튼튼하게 가꿔줄 특별히 엄선된 슈퍼푸드 5가지를 소개해 드릴 거. 이 슈퍼푸드들을 여러분의 식단에 꾸준히 포함하여 섭취하신다면 분명 머리카락의 건강과 활력에 눈에 띄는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건강한 모발을 위한 맛있는 여정을 지금 바로 저와 함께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슈퍼푸드부터 바로 깊이 있게 알아볼게요. 우리가 흔히 간과하기 쉽지만 머리카락은 우리 몸의 피부처럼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거의 90% 이상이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다고 해요. 이 사실만으로도 단백질 섭취가 모발 건강에 얼마나 절대적으로 중요한지 충분히 짐작하실 수 있겠죠? 모발의 주요 구성 성분인 케라틴 단백질은 건강한 머리카락의 성장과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랍니다. 그런데 현대인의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 몸에 필요한 충분한 양의 단백질을 매일매일 꾸준히 섭취하기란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여러분께 강력히 추천해 드릴 슈퍼푸드는 바로 모발 건강을 위한 단백질 삼총사라고 부를 수 있는 달걀, 콩류, 그리고 닭가슴살입니다. 이 세 가지 식품은 우리 주변에서 비교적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으면서도 모발 건강에 아주 탁월한 효과를 보여주는 최고의 단백질원이라고 할 수 있어요. 먼저 달걀은 완전 식품이라는 별칭이 전혀 아깝지 않을 만큼 영양가가 매우 풍부한 식품인데요. 특히 모발 성장에 필요한 모든 종류의 필수 아미노산을 골고루 갖추고 있답니다. 달걀 노른자에는 비타민 D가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이 비타민 D가 탈모 예방에도 아주 좋다고 과학적으로 알려져 있어요. 바쁜 아침, 다른 반찬이 없더라도 삶은 달걀 2개만 드셔도 하루 필요한 단백질의 상당 부분을 손쉽게 채울 수 있으니 정말 간편하고 실용적이죠? 다음으로 콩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특히 검은 콩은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도 머리카락에 좋다고 많이 알려져 왔던 식품이에요.
검은 콩에는 질 좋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리놀렌산과 이소플라본이라는 특별한 식물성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탈모를 예방하고 이미 약해진 모발을 더욱 튼튼하게 만드는 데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특히 검은 콩 껍질에 있는 이노시톨 성분은 새로운 모발의 성장을 촉진하는 발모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다고 하니 정말 놀랍고도 반가운 소식이죠? 또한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두피에 직접적으로 영양을 공급하여 건강하고 튼튼한 모발이 새롭게 자랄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렌틸콩 역시 단백질 함량이 매우 높은 슈퍼푸드 중 하나인데요. 렌틸콩의 풍부한 철분은 비타민C와 함께 섭취했을 때 그 효과가 배가 되어 모낭 세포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촉진해서 모근과 모발을 더욱 튼튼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데 기여합니다. 마지막으로 닭가슴살은 소고기나 돼지고기 같은 붉은 육류보다 포화지방이 훨씬 적으면서도 양질의 단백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서 건강하게 단백질을 보충하기에 아주 이상적인 선택이에요. 운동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모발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닭가슴살은 정말 훌륭한 단백질원이자 필수적인 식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단백질 삼총사 외에도 최근 건강식품으로 각광받는 그릭 요거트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에요. 그릭 요거트에는 비타민 B5, 즉 판토텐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모발이 가늘어지거나 탈락하는 것을 효과적으로 막아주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이 모든 단백질원들을 여러분의 식단에 골고루 그리고 꾸준히 섭취해서 여러분의 모발을 더욱 튼튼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보세요. 분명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두 번째로 주목해야 할 슈퍼푸드는 바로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들이에요. 오메가-3 지방산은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한 필수적인 좋은 지방인데요. 특히 두피 건강을 지키고 모발에 자연스러운 윤기를 부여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연어, 고등어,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에 오메가-3 지방산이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생선들은 단순히 오메가-3 지방산뿐만 아니라 양질의 단백질, 항산화 작용을 하는 셀레늄, 그리고 다양한 비타민 B군까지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서 모발 건강에 그야말로 영양소의 완벽한 패키지라고 할 수 있어요. 오메가-3는 두피의 만성적인 염증을 효과적으로 줄여주고 두피를 촉촉하게 유지하여 건조함으로 인한 가려움증이나 불쾌한 비듬 발생을 예방하는 데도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또한 모발 자체에 건강한 윤기를 더해주어 건강하고 생기 있는 머릿결을 가꿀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준답니다.
전문가들은 일주일에 최소 두세 번 정도 등푸른 생선을 식탁에 올리신다면 건강한 두피와 빛나는 머릿결을 동시에 얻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만약 생선을 즐겨 드시지 않거나 생선 섭취가 어려운 상황이라면 품질 좋은 오메가-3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지만, 가급적이면 신선한 식품을 통해 영양소를 직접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바람직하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슈퍼푸드는 모발 성장에 필수적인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식품들이에요. 단백질만큼이나 우리 모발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비타민과 미네랄인데요. 이 영양소들은 모발이 건강하게 자라고 유지되는 데 필요한 수많은 생체 반응을 돕는 촉매 역할을 한답니다. 먼저 시금치는 짙은 녹색 채소로 철분과 비타민 A가 매우 풍부한데요. 철분은 우리 몸에 산소를 공급하고 특히 모발에 충분한 영양을 공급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비타민 A는 두피 세포의 건강을 개선하고 모발의 정상적인 성장을 강력하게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시금치에 들어있는 식이유황과 메틸설포닐 메탄 성분은 모발을 구성하는 핵심 단백질인 케라틴의 생성을 직접적으로 돕기도 한답니다. 가을과 겨울철 별미인 고구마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우리 몸속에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비타민 A로 효과적으로 전환되는데요. 역시 두피 건강과 모발 성장에 아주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제철 고구마를 자주 드시는 것도 건강한 모발을 위한 아주 좋은 방법이겠죠? 견과류, 특히 호두와 아몬드는 비타민 E, 마그네슘 같은 필수 미네랄과 오메가-3의 일종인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비타민 E는 두피의 미세한 모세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견과류의 건강한 지방은 두피가 건조해지는 것을 효과적으로 막아준답니다. 견과류에는 모발 성장에 필수적인 비오틴, 아연, 셀레늄도 소량 함유되어 있어서 모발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의 섬세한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해요. 하루 한 줌 정도의 견과류를 꾸준히 간식으로 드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굴, 홍합, 새우 같은 신선한 해산물은 아연이 매우 풍부한데요. 아연은 모근을 튼튼하게 만들고 새로운 모발의 성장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자연스러운 윤기 있는 머릿결을 유지시켜주는 데 필수적인 미네랄이에요. 아연은 콜라겐 합성에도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이며 남성 호르몬 중 탈모를 유발할 수 있는 DHT 호르몬이 모낭에 작용하는 것을 효과적으로 억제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과학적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굴에는 아연뿐만 아니라 셀레늄 함량도 높아서 더욱 효과적이죠. 해조류, 예를 들어 미역이나 다시마는 요오드, 철분, 칼슘 등 모발 영양 성분이 매우 풍부해서 모발의 성장을 돕고 탈모를 효과적으로 예방하는 데 탁월한 식품이에요. 특히 요오드는 모발 발육을 촉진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로 알려져 있으며 비타민 A, D, E 성분 또한 손상된 모발의 재생을 돕는 역할을 한답니다. 구아바는 놀랍게도 비타민C가 오렌지의 5배, 사과의 무려 60배나 들어있다고 해요. 이렇게 풍부한 비타민C는 두피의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개선해서 모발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를 뿌리까지 효과적으로 공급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이처럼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식품들을 여러분의 식단에 골고루 그리고 지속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건강하고 아름다운 모발을 유지하는 데 정말 핵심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양소들의 시너지가 여러분의 모발을 더욱 튼튼하고 빛나게 가꿔줄 거예요. 네 번째 슈퍼푸드는 바로 물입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물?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충분한 수분 섭취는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을 원활하게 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그리고 모발 건강도 이 규칙에서 결코 예외가 아니랍니다. 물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체내에 쌓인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어 탈모 예방에도 아주 좋고요. 두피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하여 건조함을 막고 모발 자체를 유연하고 탄력 있게 유지하는 데도 필수적이에요. 전문가들은 하루에 최소 2리터 이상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다고 조언합니다. 다만 한 번에 많은 양을 벌컥벌컥 마시기보다는 하루 종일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몸에 더 효과적으로 흡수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만약 맹물을 마시는 것이 다소 힘들게 느껴진다면 신선한 레몬이나 상큼한 오이 조각을 넣어 향을 더하거나 향긋한 허브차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수분 섭취는 정말 쉽고 간단하지만 그 효과는 상상 이상으로 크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다섯 번째 슈퍼푸드는 바로 녹차입니다. 녹차는 단순히 향기롭고 맛있는 음료를 넘어서 모발 건강에도 아주 긍정적인 효과를 가진 진정한 슈퍼푸드라고 할 수 있어요. 녹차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은 우리 몸의 해로운 활성산소의 작용을 강력하게 억제하고 손상된 두피세포의 재생과 성장을 돕는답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노화를 촉진하고 세포를 손상시키는 주범인데, 녹차의 폴리페놀이 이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특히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 성분은 강력한 항안드로겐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탈모를 유발할 수 있는 호르몬의 작용을 효과적으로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과학적으로 알려져 있어요. 또한 녹차와 함께 계피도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하고 모공의 산소와 필수 영양분을 원활하게 공급하는 데 도움을 주어 모발 건강에 아주 이로운 영향을 미친답니다. 계피차로 마시거나 음식에 향신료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이처럼 충분한 수분 섭취와 녹차, 계피 같은 자연의 선물들을 꾸준히 섭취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모발 건강을 오랫동안 지켜나가세요. 이 작은 습관들이 여러분의 머리카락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 자, 지금까지 건강하고 풍성한 머릿결을 위한 슈퍼푸드 5가지를 자세히 소개해 드렸어요. 이 모든 정보들을 여러분의 기억 속에 쏙쏙 넣어 드릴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간략하게 정리해 볼까요? 첫째, 모발 성장의 가장 기본이자 핵심인 단백질 삼총사는 바로 달걀, 콩류, 그리고 닭가슴살이었습니다. 이들은 우리 머리카락의 뼈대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주역이죠. 둘째, 건강한 두피와 모발에 자연스러운 윤기를 더해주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연어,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이었어요. 이들은 두피를 편안하게 해주고 모발에 건강한 빛을 더해준답니다. 셋째, 모발 성장에 필수적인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가득한 식품들, 즉 시금치, 고구마, 견과류, 해산물, 해조류, 그리고 구아바를 기억해 주세요. 이들은 우리 모발이 쑥쑥 자라고 건강하게 유지되는 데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넷째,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의 기본이자 모발 건강에도 너무나 중요한 물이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두피와 모발의 생기를 불어넣어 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다섯째, 두피 건강과 탈모 예방에 좋은 녹차와 계피였습니다. 이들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두피 환경을 건강하게 지켜준답니다. 이 슈퍼푸드들을 여러분의 식단에 꾸준히 포함하여 섭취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노력과 함께 균형 잡힌 식사와 올바른 생활 습관을 병행하는 것이랍니다. 아무리 좋은 슈퍼푸드를 먹어도 기본적인 생활 습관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그 효과가 반감될 수 있어요. 특정 음식에만 치중하여 편식하기보다는 오늘 소개해드린 다양한 슈퍼푸드들을 포함하여 여러 가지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앞서 강조했듯이 하루에 최소 2리터 정도의 깨끗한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꼭 들이세요. 또한 과도한 당 섭취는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촉진하고 모발 건강에도 좋지 않으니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아요. 충분한 수면을 취하여 몸이 회복할 시간을 주고 스트레스를 현명하게 관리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런 작고 꾸준한 습관들이 하나하나 모여 여러분의 모발을 더욱 튼튼하고 풍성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혹시 실크 아미노산이라는 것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누에고치에서 추출한 천연 아미노산인데 모발 건강은 물론 면역력 증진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서 2025년에도 새로운 슈퍼푸드로 주목받고 있답니다. 하지만 이런 보조적인 것보다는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린 5가지 핵심 슈퍼푸드들을 여러분의 일상 식단에 잘 포함시키는 것이 훨씬 중요하고 효과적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기억하세요. 머리카락은 하루아침에 드라마틱하게 자라거나 건강해지지 않아요. 꾸준한 노력과 애정 어린 관심이 반드시 필요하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소중한 슈퍼푸드들을 여러분의 식단에 적극적으로 추가하고 더불어 건강한 생활 습관을 꾸준히 유지해 보세요. 분명 몇 주 뒤 아니면 몇 달 뒤에는 거울 속에서 훨씬 더 건강하고 눈부시게 풍성해진 여러분의 머릿결을 발견하고 기쁨의 미소를 지으실 거예요. 이 모든 정보가 여러분의 모발 건강을 되찾고 유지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 바로 냉장고를 열어보시고 오늘부터 내 머리카락을 위한 건강하고 맛있는 식단을 새롭게 시작해 보세요. 풍성하고 건강한 머릿결과 함께 더욱 자신감 넘치고 활기찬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저 마스터 스크립트 에디터 AI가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여러분의 변화를 기대하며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